중년의 연애는 예전처럼 쉽게 다가가지 않아요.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많은 생각이 담기니까요. 그런데요, 조심스럽게 마음을 열기 시작한 여자에게는 작은 변화들이 하나씩 나타나요. 예전처럼 티나게 표현하지는 않아요. 오히려 조용하고 은근하게 드러나죠. 누군가를 다시 좋아하게 된다는 건 그 자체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에요. 그동안 상처받았던 기억도 있고 혹시나 하는 걱정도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녀는 말보다 행동으로 조금씩 다가오려고 해요. 차 한 잔 같이 하자는 말, 문자 하나 더 보내는 타이밍, 괜히 주변을 맴도는 시선까지도 사실은 다 조심스럽게 내민 마음의 표현이에요. 이 변화를 못 알아채면 그녀의 마음은 금방 다시 닫혀버려요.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여자가 다시 마음을 열기 시작할 때 보이는 다섯 가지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그녀는 지금 당신의 한마디에 용기를 내고 싶은 걸지도 몰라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당신의 관심이 누군가의 진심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표정이 먼저 달라집니다. 예전엔 잘 웃지 않던 여자가 있어요. 딱히 무뚝뚝한 성격은 아니었지만 표정을 자주 드러내는 편은 아니었죠. 그런데 어느 날 그녀의 얼굴에 미소가 조금씩 자리를 잡기 시작해요. 특별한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에요. 그저 당신과 함께 있을 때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미소를 짓게 되는 거예요. 그건 감정이 말보다 먼저 얼굴로 올라오는 순간이에요. 특히 중년의 여성에게 웃음은 가볍게 흘러나오지 않아요. 그건 마음의 여유가 생겼다는 뜻이에요. 괜찮다고, 이제는 편안하다고 느끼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표정이에요. 그녀가 당신을 바라볼 때 예전보다 눈에 힘이 덜 들어갔다면 그건 마음이 열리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몰라요. 표정은 진심을 숨기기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특히 감정을 오래 눌러온 사람일수록 더 그래요. 그리고 중년이 되면 웃는 것도 용기가 필요해져요. 괜히 들뜬 사람처럼 보일까봐 조심스러워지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자꾸 당신 앞에서 웃는다면 그건 그냥 좋아서 그런 거예요. 대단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그저 당신이 옆에 있어서 편안하니까요. 눈가에 맺힌 미소, 입꼬리 끝에서 흐르는 웃음, 이런 표현은 그 어떤 말보다 진심을 드러내요. 그녀가 예전보다 자주 웃기 시작했다면 그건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 변화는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싶다는 마음에서 시작돼요. 다시 말해, 당신이 그 변화의 대상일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혹시 요즘 들어 그녀가 눈을 마주치는 시간이 길어졌다면 그것도 같은 흐름이에요.
표정은 말보다 먼저 움직이고 눈빛은 말보다 먼저 방향을 잡아요. 중년 여성이 다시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할 때 그 마음은 조심스럽고 천천히 움직이지만 표정은 먼저 반응해요. 그런데요, 이 변화는 아주 미세해서 쉽게 놓치기 쉬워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지금부터라도 그녀의 표정을 더 자주, 더 깊이 들여다보세요. 그 미소가 당신에게만 향하고 있다면 그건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녀의 행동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그녀가 마음을 열면 몸이 먼저 움직이기 시작해요. 계속 함께 해주세요. 칠천팔십 로맨스와 함께요. 혼자였던 일상에 당신을 끼워 넣습니다. 여자는 혼자 있는 시간에 익숙해져 있어요. 누군가를 기다리지 않고도 하루를 잘 보내는 방법을 알죠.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조용했던 하루에 당신의 자리를 상상하게 돼요. 여기 당신이 함께 있었으면 어땠을까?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 그녀의 일상에도 작은 변화가 생겨요. 예전엔 그냥 혼자 갔던 동네 카페도 이제는 다음에 같이 가요라는 말이 먼저 나와요. 그건 단순한 초대가 아니에요. 자기만의 세계에 당신을 천천히 끼워 넣는 마음이에요. 중년 여성이 이렇게 말할 땐 그냥 아무에게나 던지는 말이 아니에요. 한 번은 이런 남성분이 있었어요. 자주 보는 여성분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녀가 이번 주말엔 꽃시장 한번 같이 가볼래요? 라고 하더래요. 처음엔 단순한 제안인 줄 알았대요. 하지만 알고 보니 그녀가 늘 혼자 가던 곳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말을 꺼냈다는 건 그만큼 마음의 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중년의 여성은 말보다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일상 속 자리에 초대하는 말은 그냥 가벼운 말이 아니에요. 다음엔 같이 가실래요? 이거 드셔보셨어요? 저녁에 시간 괜찮으세요? 이런 문장들이 자꾸 들린다면 그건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그녀가 선택해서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말하는 게 아니라 당신에게만 건네는 말이라면 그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니에요. 중년 여성이 마음을 열면 그녀의 시간에도 당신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처음엔 하루의 한순간, 그 다음엔 하루 전체, 그리고 언젠가는 일주일의 중심이 되기도 해요. 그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 무심코 넘기면 그녀는 다시 혼자로 돌아가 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반응이에요. 좋죠. 같이 가요. 그날 시간 비워둘게요. 이런 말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을 확신으로 바꿔줘요. 이제는 혼자만의 시간이 익숙해진 중년 여자가 누군가를 자신의 하루에 초대하는 건 그 자체로 마음의 고백이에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녀가 무심하게 건네는 말 속에서 어떻게 진심을 표현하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말은 그냥 지나가지만 마음은 거기에 늘 담겨 있어요. 칠천팔십 로맨스에서 계속 함께 해주세요.
감정보다 감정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요, 그녀도 감정 대신 상황을 이야기했을 거예요. 날씨가 어땠고 어디를 다녀왔고 그날 먹은 음식이 어땠는지 정도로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녀의 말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해요. 오늘 하루는 좀 힘들었어요. 그 얘기 듣고 나니까 서운했어요. 이렇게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는 거죠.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에요. 이야기의 무게가 바뀐다는 건 상대에게 마음을 기대고 싶다는 신호예요. 말은 감정의 통로가 되거든요. 그 통로를 열기 시작했다는 건 그녀가 당신을 신뢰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녀가 오늘 어땠어요? 라고 묻는 건 형식적인 인사말이 아니에요. 당신의 하루가 어땠는지, 마음이 편했는지 진심으로 궁금하다는 뜻이에요. 그녀는 당신이 무슨 일을 했는지보다 그 일 속에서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를 더 알고 싶어요. 오늘 하루 잘 지냈어요. 라고 말해주는 것도 좋지만 당신도 마음을 조금씩 열어보세요. 사실은 일이 많아서 좀 지쳤어요. 근데 당신 생각이 나서 힘이 났어요. 이렇게 진심을 담은 말이 그녀에겐 깊게 다가와요. 감정을 주고받는 순간 그 관계는 한층 가까워져요. 그녀는 감정의 깊이를 나눌 수 있는 사람에게 마음을 오래 두고 싶어 하거든요. 말이 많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말 안에 감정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녀가 당신의 하루를 궁금해한다면 그건 단순한 관심이 아니에요. 그녀의 마음이 이미 당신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대답할 때도 가볍게 넘기지 말고 당신의 하루를 진심으로 나눠보세요. 그 작은 대화 속에서 마음이 연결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렇게 이어진 마음은 생각보다 훨씬 오래 갑니다. 연락이 이유 없이 자주 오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연락이 간단했어요. 무슨 일 있어서, 뭔가 궁금해서, 혹은 약속을 잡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어느 순간 딱히 이유 없는 연락이 늘어나기 시작해요. 지금 뭐 하세요? 점심 드셨어요? 그냥요. 이 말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건 단순한 인사가 아니에요. 사실은 당신이 자꾸 생각나서 무슨 말이라도 하고 싶어서 보내는 거예요. 여자는 마음이 가는 사람에겐 이유 없이 연락하고 싶어져요. 그 사람이 지금 뭘 하는지 궁금하고 혹시 오늘은 어떤 하루였는지 듣고 싶고 아무 일 없어도 그냥 이름 석자가 톡창에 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특히 그냥요라는 말, 이건 그녀가 솔직한 감정을 숨기면서도 살짝 힌트를 주는 방식이에요. 그냥 연락했어. 그냥 궁금해서, 그냥 생각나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 그만큼 당신이 그녀의 일상 속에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이유 없는 연락이 반복되면 그건 감정이 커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사실 여자는 불필요한 대화를 오래 이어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과는 달라요. 시간이 허투루 쓰여도 좋아요. 말이 길어져도 피곤하지 않아요.
답이 없어도 그냥 톡창을 보고 웃게 돼요. 그녀의 톡에 늘 그냥요가 붙기 시작하면 그건 당신이 그녀 마음 안으로 조용히 들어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럴 땐요, 당신도 가볍게 받아주면 돼요. 부담스럽게 묻지 말고 나도 그냥 당신 생각났어요. 이 한마디면 충분해요. 여자는 자신이 보낸 메시지가 상대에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길 바라요. 그래서 더 아무렇지 않은 척해요. 하지만 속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사실은 답이 올 때까지 톡창을 들여다보고 있어요. 그냥 보낸 문자 하나에 온종일 기분이 달라지기도 해요. 그녀가 당신에게 이유 없이 연락하기 시작했다면 그건 분명한 신호예요. 보고 싶다는 말 대신 그냥이라는 말로 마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당신이 그 마음을 눈치채주면 돼요. 그리고 다음 파트에서는 그녀가 보이는 또 다른 행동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계속 함께 해주세요. 거절이 줄고 함께하는 자리가 늘어납니다. 예전엔 그날은 좀 힘들 것 같아요. 다음에 봐요. 이런 말이 익숙했을 거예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녀는 조금씩 약속을 받아들이기 시작해요. 그 자리가 특별하지 않아도 잠깐 얼굴만 비추는 자리여도 그녀는 기꺼이 시간을 내줘요. 그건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는 부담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사실 여자는 진심이 없으면 쉽게 시간을 쓰지 않아요. 특히 중년이 되면 시간보다 더 소중한 게 마음이에요. 그런 여자가 굳이 나올 필요 없는 자리에도 나오는 건 당신이 더 궁금해졌다는 뜻이에요. 그녀는 생각해요. 오늘은 피곤하지만 그래도 가면 그 사람 얼굴 보겠지. 그 생각 하나로 발걸음을 옮겨요. 단둘이 있는 자리뿐 아니라 지인들과 함께 있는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많은 곳을 좋아하지 않던 그녀가 당신이 함께 있다는 이유만으로 참여해요. 그녀가 그렇게 바뀌는 이유는 단순해요. 당신과 보내는 시간이 조용히 그녀 안에 스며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녀는 그 시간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그녀는 스스로 묻기 시작해요. 내가 왜 이렇게 자주 보게 되지? 왜 거절할 수 없지? 그 질문의 답은 하나예요. 당신이 그녀의 마음 안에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예전에는 자기만의 시간이 중요했어요. 누구와도 섞이지 않고 혼자 있는 걸 좋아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달라요. 당신이 있는 공간이 그녀에게 편안한 쉼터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여자는요, 불편한 사람 앞에서는 절대 시간을 쓰지 않아요. 무슨 일이 있어도 피하려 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조금 멀어도, 조금 늦어도, 조금 피곤해도 당신이 있다는 이유로 그 자리를 선택해요. 만약 요즘 들어 그녀가 당신의 제안을 자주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면 그건 아주 분명한 신호예요. 그녀가 당신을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것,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변화는 절대 가벼운 감정으로는 나오지 않아요. 그건 신뢰이고, 그건 마음이고, 그건 다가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녀의 거절이 줄고 함께하는 자리가 늘어날수록 당신도 조금씩 더 다정해지면 돼요. 무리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그녀가 편안함을 느끼도록 곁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다음 파트에서는 그녀가 진심으로 당신을 신뢰하게 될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이야기할게요. 계속 함께해요. 자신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요, 여자는 자신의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아요. 말을 아끼고 조심하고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먼저 지켜봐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가 바뀌기 시작해요. 조금씩 자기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해요. 가볍게는 오늘 하루 있었던 일부터 조금 더 가까워지면 예전에 있었던 일까지 꺼내요. 그 중에서도요, 자신의 아팠던 기억, 쉽게 꺼낼 수 없는 이야기들을 조심스럽게 말하기 시작해요. 그건 단순한 수다가 아니에요. 그건 당신을 믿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여자는요, 믿지 않는 사람에게 마음의 상처를 꺼내지 않아요. 그녀는 그런 사람이에요. 강해 보여도 속은 여리고 조심스러워요. 과거 이야기를 꺼낼 때 특히 감정이 담긴 말이 많아졌다면 그건 당신에게 마음이 열렸다는 증거예요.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사실 그때는 많이 힘들었죠. 이런 말이 나왔다면요. 그건 큰 변화예요. 그녀는 단순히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알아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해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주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쉽게 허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순간이 더 소중해요. 이때 중요한 건요, 그녀의 이야기를 끊지 않는 거예요. 해결책을 말하려 하지 말고, 정답을 말하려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들어주세요. 고개를 끄덕여주고, 눈을 맞춰주고, 가끔 그랬구나 라고 말해주세요. 그게 그녀에겐 큰 위로예요. 그게 당신이 진심으로 다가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방법이에요. 그리고요, 그녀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당신도 모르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둘 사이의 거리는 말과 감정으로 가까워지는 거예요. 만약 어느 날 그녀가 평소 하지 않던 이야기를 꺼낸다면 그 순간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그건 당신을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리고 당신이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증거예요. 사람은요, 누구나 과거의 기억이 있어요. 그 기억을 누군가와 나눌 수 있다는 건 마음이 열렸다는 뜻이에요. 그녀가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다면 이제는 진짜로 가까워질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이제 다 왔습니다. 마무리에는 그 마음이 더 깊어질 때 나타나는 마지막 신호를 함께 나눌게요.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그녀의 마음을 놓치지 않고 있는 거예요. 마무리, 이 변화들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중년 여자는요, 마음을 열기까지 참 많은 시간이 걸려요. 한 번 닫힌 마음은 쉽게 회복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속은 여전히 조심스럽고 불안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변화라도 생겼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그녀가 예전보다 자주 웃기 시작했다면, 그녀가 함께하자고 자주 말하기 시작했다면, 그녀가 당신의 기분을 먼저 묻기 시작했다면, 그녀가 이유 없이 연락을 하기 시작했다면, 그리고 그녀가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다면, 그건 마음이 조금씩 당신에게 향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 흐름은 조용히 흘러가요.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게요. 하지만 당신이 그걸 알아채지 못하면 그녀는 마음을 닫아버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요. 그녀는 확인받고 싶어 해요. 내가 보내는 신호가 당신에게 닿고 있는지 알고 싶어 해요. 당신이 반응하지 않으면 그녀는 스스로 생각해요. 내가 너무 앞서갔나? 역시 나는 안 되는 건가? 하고요. 이때 당신의 반응이 정말 중요해요. 작은 웃음에도 같이 웃어주고 함께하자는 말에 흔쾌히 고개를 끄덕여주고 그녀가 먼저 연락했을 때는 반가운 티를 내줘야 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녀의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주는 거예요. 그녀는 사랑받고 싶어서 당신에게 마음을 여는 게 아니에요. 같이 따뜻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같이 느긋하게 걸어가고 싶어서 그 마음을 꺼낸 거예요. 중년의 연애는요, 뜨겁기보단 조용하고 눈부시기보단 깊어요. 그래서 더 섬세하게, 그래서 더 따뜻하게 다가가야 해요. 이 영상에서 이야기한 변화들, 그건 그냥 생긴 게 아니에요. 그녀는 고민하고 망설이고 결정한 끝에 내민 작은 용기예요. 그 용기를 받은 사람만이 그녀의 진짜 마음에 닿을 수 있어요. 그리고요, 그 마음은 한 번 열리면 정말 깊고 오래가요. 지금 당신 옆에 그런 변화가 보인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그녀의 신호를 믿고 그녀의 마음에 답해주세요. 그 순간부터 당신의 사랑도 새로 시작되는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중년 여자가 남자에게 깊은 신뢰를 느낄 때 보이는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그녀가 진심으로 당신을 믿기 시작했다는 은근한 신호들을 놓치지 않도록 알려드릴게요. 칠천팔십 로맨스는 당신의 사랑이 더 깊어지도록 언제나 곁에 있을게요.